꼼장어 오마카세 주문했는데요. 높은집 종가산 꼼장어는 진짜 명실상부한 탑급이에요. 꼼장어는 생명력이 엄청나게 강하고 이게 먹다 보면은 진짜 이 집이 아주 맛있다는 거를 금방 이게 눈으로도 보이죠? 맛있어요. 왕십리 행당시장 쪽에 있는 블루리본 맛집이죠. 높은집 종가산꼼장어인데요. 팔월 구일 날 맛있는 녀석들의 방송된 맛집이에요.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. 손님이 엄청 많을 것 같아서 한동안 안 왔었는데 계속 재방송이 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와보세요. 맛있는 집이거든요. 맛있는 녀석들을 보면은 이 꼼장어 탕 때문에 막 밥 시켜가지고 막 말아 먹고 이러죠. 이게 언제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하, 진짜 더 맛있네요. 어쩜 이럴 수가 있지? 그리고 이 집만의 별미인 꼼장어 만두. 이게 사모님이 항상 직접 만들고 계시는데 진짜 별미예요. 아주 맛있어요. 꼼장어를 좋아하시는 분이나 안 좋아하시는 분 모두에게 별미인 식당이에요. 정말 강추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집이고요. 먹어보면 어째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금방 납득을 하실 거예요. 자, 꼼장어가 잘 구워졌는데요. 껍질은 조금 더 기다리시면 되고요. 지금 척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요게 또 별미죠. 부추 무침하고 같이 드시는 것도 좋고, 그리고 고노와다랑 같이 먹는 거는 사장님 추천이에요. 이 집은 갓 짠 참기름을 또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참기름이 비교 불가 넘사벽이에요. 방송에 나간 집을 가면은 방송 직후에 손님이 너무 많으니까 나중에는 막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고 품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높은 집 종가 산꼼장어는 그럴 일이 전혀 없어요. 사장님께서 만드신 이 오마카세 같은 경우에는 구성도 아주 훌륭하지만 퀄리티가 국내산 꼼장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변할 일이 없어요. 올 때마다 더 맛있어지는 마법 같은 곳이라서 진짜 대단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리고 꼼장어를 씹었을 때 이 꼬독꼬독한 그 식감과 그리고 내장의 이 고소함, 진짜 넘사벽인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꼼장어 수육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부드러우면서도 탱글한 맛이 제대로 느껴지는데요. 비법의 양념물로 삶아내기 때문에 일절의 냄새가 없어요.
요거는 탱탱 쫀득하고 그리고 껍질을 따로 주시기 때문에 껍질 맛을 즐기기도 좋아요. 부드러우면서도 젤라틴질이 느껴지면서 입안에서 바로 녹아내려요. 참 대단하죠? 엄청난 집이에요. 저는 오마카세를 주문했기 때문에 갈비살도 나오는데요. 갈비살은 취향에 맞게 구워서 드시면 되고요. 그리고 잘 구워진 이 껍질이 또 별미예요. 바삭바삭하고 고소한 게 진짜 맛있거든요. 맛있는 녀석들에서도 이거 처음 본다고 막 놀라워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 요게 꼼장어 고추로 알려져 있는 특수 부위예요. 식감은 꼬독꼬독하고 고소하고 맛있죠. 꼼장어의 생명력은 정말 너무 대단하고 놀라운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나온 지 벌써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도 아직까지 꿈틀꿈틀 되고 있거든요. 여기에다가 밥을 볶아서 또 주시는데 그것도 별미예요. 자, 통마리인데요. 한 마리 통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오늘은 또 씨알이 굉장히 굴레요. 엄청나죠? 자, 통마리는 껍데기를 또 따로 분리를 해서 굽는데요. 이런 모습은 아마도 처음 보실 거예요. 진짜 진기명기. 자, 지금 자르고 있어요.
많이 움직이잖아. 이게 사람도 뚱뚱한 놈 눈하고 똑같은 거지. 싸가니까 막 엄청 움직이고 생기 있고.
맛있는 녀석들에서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 있었잖아요. 벌칙으로 한 입만 먹을 때 이렇게 꼬치처럼 꿰어서 먹었는데요. 요거를 요렇게 드시는 것도 재밌고 맛있어요. 곰장어 오마카세의 활용 점정은 곰 야끼스인데요. 요거를 또 따뜻하게 데워 주시니까 먹기가 아주 좋고요. 그리고 보양식의 마지막 마무리를 짓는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죠. 먹어보면은 구수하고 저는 맛있더라고요. 꼭 남김없이 다 드셔보세요. 자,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화장실이에요. 여기는 사장님의 취향이 듬뿍 담겨져 있는데요. 요번에 데코용 이 제품들을 좀 많이 가르셨다라고 해서 찍었어요. 찍으러 왔어요. 진짜 좀 대단하죠? 어디에도 없는 화장실이에요.